오늘은 방어를 맛있게 즐기는 법과 신선한 방어 제품을 리뷰해볼게요. 오 위입니다. 제철 자연산 소방어회 방어필렛 오백 그램 이만 이천구백 원에 할인 판매 중입니다. 신선하고 맛있는 해산물을 즐겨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신선하고 맛있는 제주 모슬포의 대방어를 가족과 함께 즐겨보세요. 포장도 깔끔하고 다양한 요리로 활용하기 좋습니다. 연말 모임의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제주 자연산 방어 필렛은 신선하고 양이 많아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최고의 선택입니다. 포장도 깔끔하고 매운탕 재료까지 챙겨주어 만족스럽습니다. 꼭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십 킬로그램 대방어 모듬회 필렛이 맛있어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어요. 다음에도 꼭 다시 구매할 예정입니다. 일 위입니다. 자연산 방어회 오백 그램을 초장 세트와 함께 저렴한 가격에 즐겨보세요. 신선하고 맛깔스러운 방어회를 집에서 간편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.